다시 한번 CARS WARS PAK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기아스포티지 SUV입니다. 럭셔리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세운 이 모델은 디자인, 성능, 실내 공간, 그리고 최첨단 기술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면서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SUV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습니다. 그동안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아 스포티지의 모든 변화와 소식, 그리고 실제 느낌까지 솔직하게 전해드릴 테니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디자인입니다. 기아의 최신 패밀리룩이 적용된 전면부는 한눈에 봐도 강렬하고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디지털 tiger face 콘셉트를 바탕으로 설계된 프론트 그릴과 날렵하게 뻗은 LED 주간주행 등이 SUV답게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다이내믹한 캐릭터 라인과 함께 슬림하게 빠진 윈도우 라인 덕분에 스포티한 느낌이 물씬 풍기고요. 특히 roofline의 곡선과 블랙아웃된 C필러 디자인은 고급스러움과 모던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후면 역시 날카롭게 마감된 LED tail lamp와 간결한 엠블럼 배치가 조화를 이루면서 기아 스포티지만의 유니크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또 한 번 감탄하게 됩니다. 먼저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12.3인치 dual curved 디스플레이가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형태로 배치되어 있어 마치 고급 세단에 탄 듯한 느낌을 줍니다. 터치와 다이얼 방식이 조화를 이룬 공조 시스템은 조작도 간편하고 디자인적 완성도도 높았습니다. 센터 콘솔 역시 다양한 수납 공간과 무선 충전 패드, 버튼식 gear selector 등 첨단 기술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가죽 소재와 세심한 스티치 마감이 돋보이며 열선과 통풍, 전동 조절 기능까지 모두 지원돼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2열 공간은 동급 SUV 중에서도 탁월한 수준입니다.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덕분에 성인 3명이 앉아도 불편함이 없으며 reclining 기능으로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역시 기본 용량이 넉넉하고 2열 폴딩 시 완전히 평평해져 캠핑이나 레저 활동 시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파노라믹 선루프는 개방감을 극대화해주며 날씨 좋은 날에는 SUV만의 driving 감성을 더욱 살려줍니다. 성능 역시 기대 이상입니다. 기아 스포티지는 1.6 터보 가솔린, 2.0 디젤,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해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특히 1.6 터보 모델은 180마력의 출력과 27.0kg, ME 토크를 발휘하며 7단 DCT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운 가속감과 빠른 반응성을 자랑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 연비가 리터당 16km 이상으로 뛰어나 경제성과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며 정숙성과 친환경성까지 갖춰 도심 주행에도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행 모드는 노멀, 에코, 스포츠, 스마트로 설정 가능해 운전자의 취향과 상황에 맞게 주행 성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시승해보면 핸들링 감각이나 가속 반응, 브레이크 페달의 컨트롤감까지 매끄럽게 조율돼 있어 SUV 치고 상당히 경쾌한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고속 구간에서는 차체 강성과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묵직하고 안정적인 느낌이 인상적이며 코너링에서도 쏠림 없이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전기모터 주행 시 조용함과 부드러움이 돋보이며 엔진 전환 시에도 이질감이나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 운전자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기아 스포티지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탑재되어 있어 동급 최고 수준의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내비게이션 연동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커브길이나 제한 속도 구간에서 차량 스스로 속도를 조절하고 차선 변경 시 후측방 영상을 클러스터에 띄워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편의 사양도 매우 뛰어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스마트 전동 트렁크, 파노라믹 선루프 등 최신 SUV에서 기대하는 모든 옵션이 적용됐습니다. 특히 크렐 오디오 시스템은 또렷한 음질과 깊은 저음, 청명한 고음을 모두 충실하게 재현해 차량 내부를 콘서트홀로 바꿔줍니다. 여기에 무선 충전 시스템, 다양한 USB 포트, 실시간 내비게이션, 원격 차량 제어 앱까지 제공돼 일상생활 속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아 스포티지는 이번 신형 모델을 통해 단순한 SUV가 아닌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을 위한 동반자로 거듭났습니다. 가격대 역시 동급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수준으로 책정되어 가성비와 가심비 모두 만족시키는 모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차를 보면 볼수록, 타보면 타볼수록 왜 많은 사람들이 기아 스포티지를 선택하는지 단번에 알 수 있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기아가 말하는 Movement that Inspires라는 브랜드 철학을 가장 완벽하게 담아낸 SUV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으로 CARS WARS PAK 채널에서는 기아 스포티지 유지비, 연비 테스트, 실내외 옵션별 차이점, 경쟁 모델과의 비교 리뷰 등 더욱 알찬 콘텐츠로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